말이 끝나자마자 저는 이성을 잃고 오빠 여자친구를 향해 야! 하고 소리치면서 둘 다 미친 거 아니야? 하고 난리를 떨었어요. 서른이 넘도록 나이를 어디로 처먹었길래 이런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하고 다니면서 온 집안을 어지럽게 만들어? 하고 소리쳤습니다. 오빠를 향해서도 등신같이 속만 좋아가지고 여자한테 휘둘려서 판단이 흐려졌냐고 정신 똑바로 차리라고 했어요. 듣고 있던 오빠 여자친구는 땡땡이 네가 어려서 모르는 거야. 이렇게 좋은 기회를 안 붙잡는 게 바보지. 그리고 이 자리에서 제일 나이도 어린 게 싸가지 없이 말하네? 이러길래 아직도 분위기 파악이 안 돼? 너 벌써 우리 오빠랑 결혼했니? 그리고 여긴 예비시댁이고 너네 부모가 돈 많은 사람한테는 다 달라고 해도 되고 처음 보는 사람한테 나이 어리다고 반말해도 된다고 가르쳤냐? 머릿속에 도대체 뭐가 들었길래 우리 큰아버지처럼 좋은 분 재산이나 뜯어낼 생각이나 하고 있어? 우리 큰아버지가 바보야? 너 같은 멍청하고 날로 먹자고 드는 사람이 큰아빠 주변에 한둘이었겠냐? 그런 그지들한테 다 퍼줬으면 우리 큰아빠 재산이 남아있겠어? 아무리 멍청해도 이 정도 세상 물정은 알아야지. 그동안 행실을 보니 결혼 후에는 며느리 도리는커녕 계속 돈이나 뜯어낼 것 같네. 우리 집에 빈손으로 와서 밥 처먹었을 때 알아봤어. 나이값 좀 하고 살아. 남들은 쉽게 받지도 못하는 큰 결혼 선물을 그것도 큰아버지가 해주신다고 했으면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으면 되는 거야. 무슨 맡겨놓은 것 마냥 집을 해달라고 하는 게 예비 신부가 할 소리냐? 엄마, 이거 동네 미친년 될 거야. 절대 결혼시키지 마. 하고 제가 막말을 했습니다. 엄마도 아무 말씀 안 하시고 쳐다만 보시더라고요. 엄마도 아마 속으로 잘하고 있다고 말하고 싶으셨을 거예요. 오빠 여자친구는 저더러 보기보다 성격 더럽다고 한마디 하길래 알았으면 한 대 쳐맞기 전에 꺼지라고 했습니다. 오빠 여자친구는 주섬주섬 자기 물건을 챙겨서 나가더라고요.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큰 소리 한 번 나지 않았던 집이었는데 아빠와 엄마는 그날 엄청 심란해 하시면서 힘들어 하셨어요. 그리고 그날의 충격으로 누구도 오빠에게 전화도 하지 않았는데 주말에 오빠가 집으로 왔더라고요.